속 당김, 뭐 속 건조 싹 잡아주면서요. 특히 이게 유수분 밸런스가 되게 좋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판테셀 라인이라서 장벽에 기가 막힌 거거든요. 여러분, 저 진짜 요물 하나 찾았잖아요. 너무 좋습니다, 이거. 아, 제가 조금 음, 기대가 높았나 봐요. 아쉬웠습니다.
무조건 가져간다, 쟁여간다 생각하시면서 쇼핑의 득템 기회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찌니입니다. 오늘은 올영의 베스트 사 크림 미스트 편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시죠. 크림 미스트라고 하면 일반 미스트보다 좀 더 보습감이 풍부한 거, 영양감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보습 지속력을 한 단계 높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. 보습 지속력이 높아졌다고 해서 뭔가 무겁거나 끈적이거나 답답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던 제품들로만 추려왔습니다. 수분감이 좀 빠르게 증발되는 텍스처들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같이 건조한 겨울철에 또 환절기 시즌에 너무나도 잘 쓰실 제품들일 거예요. 나는 건성이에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네 가지 미스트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가져간다, 쟁여간다 생각하시면서 쇼핑의 득템 기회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라네즈 크림 스킨입니다. 크림이랑 스킨의 장점을 오묘하게 잘 결합시켰다 해서 저도 겨울철만 되면 좀 무거운 스킨 바꿔야지 하면 저도 라네즈를 항상 바꿨었단 말이죠. 근데 리뉴얼이 되면서 더 좋아진 것 같더라. 속건조는 잡아주면서 그리고 조금 겉도는 것 같은 리치함이 살짝 쿵 줄었어요. 근데 이제는 여러분 저는 스킨보다 미스트로 더 잘 쓰고 있어요. 지금 올영에서 라네즈 크림 스킨을 구매하시면 이 미스트 펌프도 같이 증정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툴 자체를 그냥 미스트 툴로 바꿔서 쓰고 있어요. 활용도가 더 좋거든요. 속 당김, 뭐 속 건조 싹 잡아주면서요. 특히 이게 유수분 밸런스가 되게 좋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살짝의 쿨링감도 느껴지는 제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. 분사력 보고 가실게요. 숑! 펌프 타입을 꾹 눌러줘야 분사 각이 넓어지니까 꼭 힘줘서 사용해주시고요. 한 펌핑에 피부에 올라오는 미스트 양이 꽤 돼요. 그렇다고 피부 방울방울 맺히는 게 아니라 피부에 얇게 올라가듯 스미듯이 흡수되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라네즈 안에 세라마이드 그리고 이종의 펩타이드가 들어가 있어서 세라펩타이드 성분이라고 하거든요. 보습 장벽에 기가 막힙니다. 매일 아침 저녁에 스킨 하시는 그 단계에 착착 뿌려주세요. 추천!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이오 힐보 판테셀 라인의 크림 미스트입니다. 바이오 힐보는 제가 콜라겐 라인으로 입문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보여드릴 라인은 판테셀 라인이라서 장벽에 기가 막힌 거거든요.
이 라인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오늘 보여드리는 네 가지 미스트 중에 가장 미세한 안개 입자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고 나서 뿌려도 전혀 부담 없었고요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피부에 이렇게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너무너무 여러분 편안했어요. 이거 안 쓰고 뭐 했나 싶더라고요. 특이한 게 흔들기 전까지는 보습 크림층이랑 수분층이 나뉘어져 있어요. 리뉴얼되면서 이 크림층의 비중이 더 높아져서 보습력이 높아졌고요. 피부 장벽에 특화된 판테실 라인이라고 했잖아요. 기본적으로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성분들을 좀 가득가득 넣어줬어요. 우리 민감해질수록 장벽이 무너질수록 피부 두께가 굉장히 얇아진다고 해요. 근데 그 부분을 개선해주는 결과치를 가지고 있다. 피부 겉에서 맴돌지 않고 스미드 피부에 안착. 메이크업 하고 뿌려도 밀리지 않아요. 피부에 전체적으로 균일한 흡수가 가능하다는 점. 여러분, 바이오힐보가 바이오힐보 했네. 뭘 써도 다 좋았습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The 하루나이 시카이드 크림 미스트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진짜 요물 하나 찾았잖아요. 너무 좋습니다, 이거. 진짜 크림 미스트 중에서도 제 마음속 one pick일 정도로 정말 좋았는데요. 이게 아이돌 물광 메이크업으로 진짜 유명한 아이템이더라고요. 특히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사이에서 엄청 핫한 아이템이더라고요. 아니, 그래서 이게 화잘먹템이라고 유명해졌다는데 아, 진짜 좋은 거 느끼는 건 우리 여자들 다 똑같구나 싶었습니다. 보습력, 분사력, 향, 뭐 분사력, 분사 각도, 뭐 성분, 뭐 하나 빠지지 않은 그 뭐 육각형에 가까운 그런 미스트예요, 정말. 성분 먼저 보면 시카 그리고 세라마이드 들어가 있으니까 진정 그리고 장벽 보습 다 잡았죠. 향이 여러분 좀 은은하면서도 또 좋은데 이게 시카 향이랑 티트리 잎 향이 은은하게 어우러지면서 좀 산뜻한 느낌이 나서 또 좋더라고요. 분사각이 예술입니다. 한번 분사해도 얼굴을 싹 감싸준다는 느낌이 드는데 미스트 입자들이 얼굴에 차르르 감긴다고나 할까요? 계속 뿌리게 만드는 이 미스트 펌프가 미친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아주 제대로 된 요물을 하나 발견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더 하루나이 메모 메모! 여러분, 마지막으로 보실 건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미스트 입니다. 여러분, 뭐 에스트라 아토베리어는 질리도록 들으셔서 이제는 아실 거예요. 이제는 평생 제 인생템이라고, 인생 보습템이라고 따라다닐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그 보습 크림 아시죠? 거기서 나온 에스트라의 크림 미스트다 보니까 아, 제가 조금 음, 기대가 높았나 봐요. 아쉬웠습니다. 에스트라 크림 미스트가 분사력이 조금 아쉽더라. 그겁니다. 이게 물총처럼 좀 찍 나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아, 분사력부터 보실게요. 그러니까 이게 찍찍 물총처럼 그런 건 아닌데 촥찍 촥찍 약간 이런 마무리감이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그래서 메이크업 후에 쓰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자기 전 기초 마무리 단계나 스킨 단계에서 쓰시면 어떨까 싶네요. 하, 아쉬운 분사력에도 성분이 너무 좋더라. 에스트라가 역시 에스트라지 뭐. 그쵸 여러분? 이 세라마이드의 함량을 포기했다는 거는 이건 자신감이거든요. 세상에 만 피피엠을 넣었대요. 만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 그럼 뭐예요 여러분? 제대로 된 장벽을 만들어주겠다, 보습막을 만들어주겠다 그거잖아요. 이렇게 되면 또 말이 달라지거든. 우리 피부 아픈 사람들은 뭐 사실 뭐 분사력, 분사각이고 뭐고 이런 성분 좋은 거 찾게 되는 게 사실 <laughs> 맞잖아요. 미스트에서도 에스트라의 정체성을 또 확실하게 알 수 있었다. 에스트라는 역시 에스트라더라. 성분 맛집 인정. 여러분, 미스트 광녀로서 <laughs> 미스트의 진심인 제가 오늘은 올영의 베스트 사 정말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 크림 미스트 편으로 좀 뽑아봤는데요. 총정리 빠질 수 없죠. 한번 바로 가보시겠습니다. 먼저 피부 타입별로 나눠서 좀 추천을 해드리자면 건성 피부 타입은 라네즈의 크림 미스트를 추천드릴게요. 가장 제형감이 좀 무겁고 건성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큼의 보습감이 탁월한 제품. 아, 민감성 피부에는 성분 깡패 에스트라 크림 미스트만한 게 없고요. 아, 지성 피부로는 안개 미스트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바이오힐보 크림 미스트로 추천드리겠고요. 복합성 피부로는 정말 호불호 없이 어떤 피부에도 다 잘 맞아요. 더하르나이 크림 미스트로 추천드려볼게요. 여러분 분사력, 분사각도로 좀 나눠보자면 일 등은 아무따 더하르나이가 가장 좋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개 미스트가 정말 미세하게 너무너무 좋았던 바이오힐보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무난했습니다. 라네즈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분은 너무 좋지만 분사력이 좀 아쉬웠던 에스트라까지 사 등으로 뽑아볼게요. 메이크업 후에도 사용하기 좋은 부담 없는 그런 미스트 또 뽑아볼게요. 아무래도 이 분사력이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뽑아볼 거는 바이오힐보 제품. 무너지지 않아요. 너무너무 산뜻하게 쓰기 좋으실 거고요. 두 번째로 뽑아볼 거는 음, 더하르나이 너무 좋았고요. 세 번째는 음, 라네즈 그리고 에스트라 순입니다. 빠질 수 없는 보습력 가겠습니다. 건성분들, 극건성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일 등은 라네즈, 그리고 이 등은 더하르나이, 그리고 삼 등은 바이오힐보, 마지막으로는 에스트라. 요 순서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크림 미스트 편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려봤는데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의 겨울철에 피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도 더 좋은 꿀템들로 찾아올게요. 안녕!